과연 통할까요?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후방 지원.
시간 증폭 가동.
안 좋은 일인가요?
이제 우리 구조물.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마음대로 하세요. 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튜디오 안이 긴장감으로 가득 차면서 에, 말을 할 수 없을 지경이지만 <laughs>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 저그 무리와 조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준비 완료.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갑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예.
네네. 아, 예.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함선 이동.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예, 대장님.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계속하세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빨리 빨리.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쯤이야. 좋았어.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오늘 딱 걸렸어. 에이, 깜짝이야. 힘 좀 쓰.
뭐든 말해요, 베이비.
오늘 딱 걸렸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시간 낭비 모두 뛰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형님 나가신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함선 이동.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함선 이동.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아, 예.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네. 에이, 깜짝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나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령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기지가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아이고 나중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힘 좀 써볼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맡겨만 주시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폐 유닛 같군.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추진기 가동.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전방을 조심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다음은 누구니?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어, 움직여 볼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다고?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좀 써볼까?
말씀해 보십시오.
아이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절 몰라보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절 몰라보십니까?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실시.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이번엔 확실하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원이 필요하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맨날. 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
의사가 왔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밴시들을 부르겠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형님 나가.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힘 좀 써볼.
의사가 왔습니다.
통신 상태 이상 무.
의사가 왔습니다.
함선 이동.
에이, 깜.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에이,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자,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뭔 일인가? 기다리고 있.
아이고, 나 죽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기다렸어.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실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관이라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좌표를 보시죠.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힘 좀 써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아이고, 나 죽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여기는 보라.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예, 대장님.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예, 대장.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기다렸. 계속하세요.
자치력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